유튜브 등에서 인기를 누리고 있는 비뇨기과 전문의 홍성우에 대한 직장 내 괴로임 등 신고가 접수돼 권고사직 처리된 것으로 알려졌다. 거침없는 19금 발언으로 유튜브 등에서 인기를 누리고 있는 비뇨기과 전문의 꽈추형 홍성우가 자신을 둘러싼 일부 의혹을 부인했으나 해당 병원에서는 정식으로 직장 내 괴로임 등 신고로 인해 권고사직 처리된 것으로 확인됐다. 홍성우가 근무했던 모 병원 관계자는 27일 2021년 10월 홍성우에 대한 직장 내 괴로임 및 성희롱 등 신고가 다수의 직원들로부터 있던 것은 맞다며 당시 홍성우는 갑질만 인정하고 강호추행 등은 부인 후 권고사직서에 서명하고 퇴사한 것으로 알고 있다고 밝혔다. 홍성우에 대한 직장 내 괴로임 등에 대한 신고 내용이 담긴 다수 직원들의 진술서가 존재한다는 사실도 확인됐다. 해당 진술서에 따르면 홍성우는 과거 근무한 모 병원에서 다수의 간호사들에게 오언과 욕설을 하고 수술실 내에서 수술도구 등을 던지는 오행 등의 행위를 지속했다. 홍성우는 여러 직원들에게 욕설과 가족을 향한 모욕적 건사를 했으며 문제 제기를 한 직원 중 한 명인 A씨는 본지와의 앞선 인터뷰에서 괴로임이 수개월간 이어졌고 이 때문에 죽고 싶은 심경까지 들었다며 홍성우가 권고사직 처리된 이후에도 그로부터 어떠한 사과도 받지 못했다고 말했다. 당시 제기된 직장 내 괴로임 등 신고 진술서에는 홍성우가 다수의 환자들에게 특정 지역 환자일 경우 비하 발언을 했고 여러 모욕적인 언사를 하는 것도 목격했다는 증언도 있었다. 홍성우는 해당 의혹을 부인했다. 그는 일간스포츠에 신고가 있었는지 몰랐고 기사를 보고 알았다면서도 해당 병원 대표 원장에게 내가 직장 내 괴로임을 했다는 내용을 들었고 그런 사실이 없다고 했는데 권고사직을 당 합의했다고 말했다. 현재 홍성우는 고소대리인을 선임하고 A씨에 대해 고소를 진행한 상태다. 이뿐 아니라 홍성우는 문제제기가 된 병원 직원들에게 연락을 취해 제보자를 색출하고 있다는 사실과 함께 직장 내 괴로임 피해자에 대한 2차 가해가 아니냐는 지적을 피할 수 없게 됐다. 해당 논란이 제기된 A씨가 근무했던 병원뿐만 아니라 그 이전에 근무했던 다른 병원에서도 홍성우로부터 괴로임 등을 당했다는 여러 직원의 증언이 나오고 있어 그를 둘러싼 논란의 파장은 이어질 전망이다. 익명을 요구한 한 노무사는 일반 병원에서 전문의를 사직 처리한다는 것은 매출을 어느 정도 포기한다는 행위라며 병원 입장에서도 전문의가 중대한 비위행위를 저지른 것이 아닌 이상 권고사직은 쉬운 결정이 아니다고 말했다.